세거당에서 나고 자란 용천 임한득 원로를 뵙고 세거당 역사와 족보에 대해 알아보고 금호공과 김인후 선생의 호형호제 관계를 새롭게 새겨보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세거장, 나주읍, 송월동, 송현, 소재, 직장공이 식수한 모가나무 이렇게 큰 거 있으니 어, 저 너무 아무 다 해나무가 넘어져 버려서 다 바라벌 이 고목 돼가지고 어, 여러분 그, 그때
예. 예. 어, 직장공이 하는? 지금 이거 어디 있어요? 없, <laughs> 넘어져 버렸어. <laughs> 거목돼가지고. 그러면 요게 집 옆에 있었던 거네.
아, 뭐 나무 나무가 세 가지 있어요.
여기 나무 가서 올라가서 놀고 그랬네. 예.
배롱나무가 샘 옆에 배롱나무이, 그 다음에 회나무, 그 다음에 모가나무이 세 그루 쭉.
예. 네. 그러면 회장님이 여기 올라가서 놀고 그랬네.
음.
어렸을 때.
모가가 참모가 나서 그때는 모가나무가 없어.
예.
우리 집 밖에 나주서 세 그루 있어.
예.
나주 읍에서.
예.
응?
와.
그리고 세천수 요 물을 우게 이제 옆에 럭키 여성이 호남 비료에 사서 음.
아, 물. 샘.
공장에서 모두 면이 내려오니까 그거를 가시기에서 덮었지. 음. 쪽박시험, 쪽박새 물로 뜬 거.
음, 쪽박샘.
응? 어. 그래서 이것만큼은 소개해 주고 싶어요.
음. 음.
요 세 개가 다 나란히 이것이 음, 저, 음, 음, 사진에 넣어주시면은 음, 큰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적어 없어.
음. 음. 네.
음, 음.
그러면은 요거는 그 지금 현재 살고 그러니까 그 옆에 예, 요게 어, 새거당.
내가 살았던 집이지. 그런데 여기 추추돌은 여기 추추돌은 전부 다 옛날 집이 갔어.
음. 네. 네.
여기 여기 육칸이요.
음. 여섯 칸, 예, 여섯 칸째, 예.
육칸, 육칸 접집, 이? 테마로 있고, 근데
테마로 있고, 음.
뒤에도 뺑 둘러가지고 있고 그래. 그런데 여기의 추추돌은 옛날 직장공 할아버지께서 터를 잡을 때부터 사용했던 거, 그 집이 커지면은 돌이 이제 밑에 추추돌이 늘어났고, 그것을 쑥 보존해서 추추돌만큼은 우게 목조는 새 것이도 추추돌만큼은 옛날 그대로, 또 방향도 방향도 꼭 그 자리, 꼭 모방이 있었던 자리가 모방, 큰 방, 모방이 있었던 자리에는 모방.
그 자리. 이 집이 지금 대나무가 자랐다 이거.
아이고, 음, 안개 안 가본다니까. 부끄럽고 동네 사람들이 오메 저 한득이 저 이제 에, 그렇게 그렇게 좋아라는데 천구백오십오 년
저기서 태어나가지고 잘, 잘 큰 집이었는데 어떻게
을미보이고 무진보는 천구백팔십팔 년 무진보가 제작됐습니다. 무진보의 지자 성자 할아버지가 바로 심, 직장과 할아버지의 십육 대 손입니다. 직장공 할아버지 첨자 할아버지의 십육 대 손인데 거기에 여기에, 여기에 기록이 돼갖고 있어요. 아주 누가 문중을 지켜나왔느냐 하면은 이 우리 세거당에서 사신 분들이 문중을 지켜나왔습니다. 문중은 문토와 상과 모든 것을 지켜나왔습니다. 그만큼 위세하고 살았습니다. 우리 세거당을 무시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예, 좀 출입하신 분들은 다 압니다. 그리고 여기에가 요 묘지가 금호공 할아버지 뒤편에 모셔가지고 있습니다. 자기가 들어있는 족보는 보지만은 전질에 있는 것을 팔 권을 읽는 사람이 도웁니다. 그러니까 그때 그때 그 해당됐던 사람, 인물이 됐던 사람 얼마만큼 고생했는가, 그것을 자손들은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상음, 항상, 상음묘, 항상 묘등을, 선조 묘를 잊지 않고 금호, 송파, 관해,
예. 음. 네. 네. 네.
선조, 삼선선을
요. 네.
그 위풍을 세수 지켜나간다.
예. 네.
응? 송영, 고기, 고통이, 예, 고기, 어, 선무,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어, 잊어버리고 문사 일을 앞장서서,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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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종사, 사후, 종사해왔다고요.
예.
자기 일을 저버리고 자네같이 자기, 자기 일을 저버리고, 응?
예. 예. 예.
일을 해왔고, 그래서 가풍이 먼 데까지 퍼져나가더라. 응?
그러니까 기성, 기성, 음, 기성 어르신이 음, 그분이 한 걸 이렇게 적어 놓은 거야.
응. 기성. 응, 응. 거기, 거, 어, 그렇지. 그렇지.
그,
그것을 이제 다른 사람들은 없어. 뭐 도의사에 따라서 있고 그런 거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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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특별하게 문중에서 이거 써서 집어넣어서 아무,
음, 집어넣었다 이거지. 여기다 기록, 기록을 해놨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걸 잘 보고 인정을 해라.
어, 어, 아니, 그, 그거만큼은 인정을 해줬을 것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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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세거당 살았던 사람이 얼마만큼 고생, 고생했는가를. 그가 전부 다 금호, 송파, 관해 다 나와요.
사면을 거기서 잘 모셨다.
예, 예. 사명. 예. 아무.
음.
뭐, 뭐, 안, 안 들었지.
다른 사람들은 그런 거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다 이거지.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 오십오 년도에 만든 무진보에는 이렇게 딱 얘기가 됐다 이거지.
그, 그, 음, 음,
거기서는 또 무슨 얘기야?
음. 아, 아니, 아니, 그, 그, 여기가, 여기가 을미보에가 써졌던 것을 여기는 옮겨, 옮겼지.
음, 여기로 옮긴 거예요.
예. 그, 써진 내용을 내가 이거 적어놓지 않아요? 음, 음.
음, 해보세요. 어휴, 풍수운.
풍성운. 음. 내가 이것을 내 할아버지 산소에다가 세워놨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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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써가지고요.
어, 써가지고 세워놨어.
음, 비문으로.
어.
음,
그, 금호 할아버지 바로 뒤에가 있다니까.
음.
모셔 있어. 음.
아, 송현공? 이거 이분이 누구예요? 기성이라는 분이.
기세는 내 할아버지, 내 조부.
아, 할아버지.
향선제 비 제일 묘등이 그거 언덕에 가고 있잖아요.
예. 음, 음, 음,
언덕에 큰 묘등이 소양강 뭐예요?
음.
음. 금오공 산소가 이렇게 보면은 바로 옆으로 이렇게 넘어간 데가 있어.
어,
옆으로 올라간 데, 거리 그 길이 터졌을 것이요.
예, 예.
그럼 바, 바로 바로 우측에가 어, 묘, 묘 하나 둘레서 해가지고 묘 하나 있어요.
찾아볼게요. 예. 그게 기성 할아버지.
음, 어, 거기 가면 기성이다 비성이 그 표병이 있을 것 아니야.
예? 음, 음, 알겠어요.
호성이라고 저 강호씨라고 이 밑에 취성당이 만들었던 이 그 저 제일 막둥이 동생이야.
예, 예, 음, 예, 예, 호성은, 호성이가, 예, 예, 오, 음,
어, 어, 종로 종로학원이 그 설립자요. 음, 호성은 더없이 훌륭하시고 역량은 충분하신 대표적인 분으로 내가 존경하던 분입니다. 저 근농이가 보냈던 건의사항이야.
예, 예, 근농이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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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주 금오공파 근농이 송운
송운이에요, 그분 호가?
어, 성운 호가 음, 음, 이제 근농 그, 근농이 글씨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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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전, 저한테 연락 준 거예요. 그러니까 회장님을 얘기한 분이 그분이에요.
음, 그래?
저한테. 예. 그러면서 누가 제일 잘 알겠습니까?
음,
간해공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분을 소개해 주세요. 그랬더니 회장님을 소개해 준 거예요. 그 전에 벌써 한 이, 삼 년 전에.
음, 음.
그래서 제가 언제 한번 전화 드려야 되겠다. 전화 드려야겠다.
집에 근농이 것이 이제 글씨 있어.
글이 있어.
우리의 평택임씨 대종의 향선대, 어, 어, 그 관자는 이 관자야 된다, 그야.
그 사옥인데 거기다가 예,
그, 그거다 이랬어. 금오공 보면은 하서, 김하서 선생이 하서, 요, 하자, 서, 하서, 김민우.
예,
이분이 같은 가까운 친지요.
네. 아, 저기와 누구하고 금오공하고 예, 친구예요.
음. 그렇지. 친구, 호향 호재요.
예, 예,
응? 그래서 친구가 죽으니까 엊그제 번설이 이분이 지은 시여. 친구 호향 호재하다가 사약을 잡수시고 돌아가니까 좀 엊그제 보인 소리 낙락장송 아니던가. 음. 적은 듯 두던들 동량내 데리려니 음. 어집어 명당에 기울면 어느 남길 바치리. 금호가 할아버지 같은 사람이 나라, 나라 일을 쳐잡고 가야 된디.
어떻게 하겠는가 앞으로.
그, 그래서 김인후 선생이 하서 김 선생이 나하고 오 분 거리에 있는 곳에가 그 시비가 있네. 그 밑에 그 활손디 궁도, 궁도장.
예.
궁도장 바로 정문 그 궁도 입구에서 내려온 뒤 우측에 보면은 김인후, 하서 김인후 선생이 금호고 생각해서 쓴 시비가 얘가 있어.
예. 시비가 거기 있어요.
다른 놈들도 아무도 안 놈 없어. 우리 새끼들도. 아, 얘가요, 금호가 할아버지 생각해서 했다. 읽어보다 안 해. 어? 이제 그렇게 돼버려서 세상이.
예, 예, 예.
예.
세상에.
엊그제 보인 소리 낙락장송 아니던가. 어? 적은들 두던들 저 동량제 데리라니. 동량제 큰 대들보가 된다고요. 동량제 대들보.
동량제인데.
어집어 명당에 기울면 우리나라가 기울면은 어느 남길 바치리. 예?
어희 버힐시구 낙락장송 버힐시구 적은 돛 무던들 동량제 들이도니 어집어 명당이 기울거든 무솥으로 바치려뇨. 아, 베어버렸구나. 가지가 축 늘어진 큰 소나무를 베어버렸구나. 조금만 더 그대로 두었더라면 집을 짓는 큰 기둥이 되었을 텐데. 아, 이제 나라가 기울어지면 무엇으로 바치겠는가? 장성 피란 사람이라고요?
어, 김인후 선생이 어디, 이거는 울산 김씨예요.
네, 울산 김씨.
예? 울산 김씨 장성 출신이고, 우리, 우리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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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전에 장성 출신.
음, 김씨.
피, 필암서원.
있어요.
장성 필암서원. 야, 유명하지.
예.
필암서원 하나 장성에서 오래 먹지.
음.
필암서원에다가 얼마나 투자를 해볼지. 응?
이 김인후 선생을 기리는 서원이, 예?
오늘 김인후 선생이 창건한 곳, 서원.
아,
창건하고
음. 후학을 거기서 후학 양성한 거네.
창건 후학, 후학
양성.
배출.
배출.
한 어, 장성에 있어.
음,
필암서원 김인후 선생님. 어. 걸어 다닐 때는 일 년에 한 번씩 가.
아, 그때까지는.
음, 우리가 이거 저, 저 금호 선생하고 아주 호형하지.
절친, 절친.
그리고 이제 울산 김씨하고는 어, 많이 친하지.
회장님 음, 친하네. 예.
응? 거기 뭐, 뭐 교, 교육위원회 했던 사람들, 뭐 국회의원 했던 사람들이 어, 다 알지.
그래서 역사적인 배경이 있으니까. 예. 어. 그 회장님이 그랬네. 우리 할아버지하고 그쪽 집안하고 친했어요.
어. 아무, 그, 그냥, 아, 친했어요보다 그냥 알아.
그러면서.
그 필암서원 그 호당 출신이에요. 호당 출신.
어, 호당.
호당이라는 것이 뭐냐. 임금의 자식을 공부 가리키는 당이, 집을 호당이라고 그래요.
가리키는데. 호당. 그래서 거기서 가리키셨잖아요.
아, 그래.
그 저기 하고 그래서 예전에 저는 용천 임한득 회장님이 흠모하는 금오공 이야기를 나눈 후 금오공과 호형호제하며 지낸 하서 김인후 선생에 대해 더 알아보기 위해 필암서원을 찾아갑니다.
아, 이, 이, 임금님 아들 가르쳐.
장성 황룡면 조용한 곳에 자리한 필암서원을 둘러보며 김인후 선생의 가르침을 느낄 수 있었고, 김인후 선생의 제향을 지내는 우동사에 대해 알아봅니다. 아, 필암서원입니다. 하서 어, 김인후 선생을 모시는 그런 서원으로서 후학을 어, 여기서 교육을 시켰던 장소로서 특히 이, 이 필암서원의 핵심 공간인 에, 우동사는 어, 제 뒤에 이렇게 배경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기서 김인후 선생의 제향을 지냈던 곳이고, 어, 이, 이 영역에서 어, 많은 공간이 후학들이 어, 김인후 선생의 사상을 공부하고 또 그분의 사상을 토론했던 그런 장소입니다. 곳곳이 이, 그 유생들이 이, 여기서 학문을 닦았던 모습을 어, 볼 수 있었습니다. 김인후 선생과 금오공의 충정은 우리 문중 향선재에서 이어가야 할 것입니다.